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정화와 이제 지지 간의 어떤 관계를 한번 또 얘기해 볼게요.
네.
우리가 이제 이 병화라는 자체에서 이제 보면은 아까 저기 뭐야, 인수와 비겁을 이제 우리가 플러스 역할을 한다고 그랬죠.
네.
이 플러스가 이제 물론 사주에 플러스라는 말을 쓰면 안 되겠지만 이제 이해를 충분하기 위해서 나한테 이익이 되고 힘이 된다 하는 그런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제 간략하게 플러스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우리가 마이너스 재관 상식으로 이제 있을 때는 마이너스 현상, 내 힘을 뺀다 이렇게 보는데, 우리가 이제 정화와 이제 병화가 똑같은 현상이 있다면 글자가 뭔가 틀려 같아야 될 건데, 틀린 이유는 뭔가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네.
그죠?
네.
예, 병화라는 자체는 하늘의 태양이기 때문에 항상 남을 위해서 좀 희생하는 어떤 역할을 하고, 정화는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이제 이익을 위해서 생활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리가 현실에서 보면은 정화가 조금 더 실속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야.
네. 네. 네.
또한 이제 여러 우리가 좋은 사주 20%, 나쁜 사주 80% 구성되어 있는 입장에서 보면은 이 20%가 실질적으로 태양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그죠?
네.
예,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산다면은 이 80%는 이제 살기가 힘든 어떤 입장이 되니까 하여튼 20%는 남을 위해서 희생하는 거예요. 희생을 강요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 남의 일을 해주고 보람을 느끼는 그런 즐거움도 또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것이 좋다 나쁘다가 없다. 그죠?
네.
자기 주어진 사주 속에서 이제 열심히 하다 보면은 우리가 돈을 못 번다 하더라도 보람은 돈하고 바꿀 수가 없는 그런 이점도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항상 우리가 너무 과하면은 버려야 되고, 약하면은 우리가 자존심도 조금씩은 버려야 된다 하는 그런 것도 이제 이 사주 속에서 이제 배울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네.
자, 그 정화의 어떤 부분은 뭐라 그랬어요? 이 낚시 바늘이라 그랬어요. 그죠?
네.
자기 이익을 위해서는 손해를 절대 보지 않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냉정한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손해도 안 네.
예. 자, 우리가 이제 이 정화의 어떤 화에
네.
플러스는 뭐라 그랬어요?
인수 비겁.
인수와 비겁.
비겁.
자, 인수라는 자체는 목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비겁은 화가 돼요. 나머지는 이제
수,
재관상식, 재관상식.
네, 금,
그러면은 재는 이제 우리가 하극금, 금이 되고, 그 다음에 관은 수가 되고, 상식은 토가 된단 말이에요.
네, 네,
이 자체가 이제 내 힘을 적절하게 이제 항상 균형을 잡아야 된다고 강조하는 거예요.
네,
자, 해자축은 수가 되고, 인묘진은 목이 되고, 그 다음에 사오미는 화가 되고, 그 다음에 신유술은 금이 되고.
네,
자, 우리가 육친관계를 했을 때 수는 관이 되고, 그 다음에 인묘진 목은 인수가 되고, 자, 화는 비겁이 되고, 그 다음에 신유술은 재가 되고, 이제 결과적으로 인수와 비겁이 나의 플러스가 되는 거고, 관은 마이너스 현상이 나타나.
네, 네,
재도 마찬가지. 자, 그러면은 상식이라는 자체가 이제 토는 어디에 있느냐?
네,
토는 여기에 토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토라는 자체는 나의 힘을 빼는 어떤 부분이기 때문에 그 결과적으로 우리가 힘을 받느냐 안 받느냐를 이제 보자고.
네,
자, 해자축, 수라는 자체는 나의 힘을 빼는 쪽이에요. 그죠?
네,
수극화, 나의 불을 끄는 어떤 현상이 나타나죠.
네.
자, 인묘진은 되지만 묘는 썬목이기 때문에 목생화가 안 된다.
묘는 수목이라서 안 된다.
이 묘라는 자체가 목생화는 되지만 끝내는 불을 끄는 현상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정묘 같으면은 완전한 뿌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뿌리는 되지만 결과적으로 이 정화는 불이 꺼져 버린다.
된다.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진은 그냥 토로 보면 화생토 상식이 되고, 사오미는 무조건 되겠죠.
정식. 네.
신유술은 금이기 때문에 안 되고, 술토 병화는 되는데 정화는 안 된다.
술은 병화가 정화는 안 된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술이라는 자체가 뿌리가 안 된다 했는데 인오술을 만나면은 이 오행이 뭐로 변해버려요?
네, 화로
화로 변하기 때문에 뭐가 돼요? 비겁이 되니까 나의 플러스가 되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비겁이 되니까. 네,
그 다음에 진이라는 자체가 그냥 진이 있는데 인묘진을 만나면은 뭐가 돼요?
인수가 돼요.
예, 이건 이제 목이 돼버리니까 이럴 때는 또 진토가, 자, 묘진 목국은 썬목이 돼버리잖아요.
네,
그죠?
네,
썬목이 되니까 뿌리가 안 될 수가 있지만 인진이 만나면은 뭐가 돼요?
네,
목이 완전한 목생화를 한단 말이에요.
돼요. 네,
예.
이 목이라는 자체가 이제, 자, 이 묘목, 우리가 이제 보면은 생극제화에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자, 하나의 뭐예요? 우리가 이 자체가 목이라면은 목생화를 하죠.
네.
그 다음에 목극 뭐예요? 토를 한단 말이에요. 그죠?
네.
이 두 가지 역할을 하는 거예요. 모든 오행이.
네.
생도 하고 극도 하고. 극도 하기 때문에 두 가지 요건이 되는데, 만약에 이 묘목은 습목이 목생화는 못해도 목극토는 한단 말이에요.
목토는 아, 네.
극토를. 그러니까 오히려 이 정화에 토가 죽어버리니까, 묘목이 많으면은 토가 죽어버리니까, 토는 뭐예요?
상식.
상식이잖아요.
네.
상식은 뭐예요? 융통성도 되지만 또 뭐가 여자한테는 자식이 돼버려요.
자식도 되고
자식이 잘 된다 못 된다 안 된다 이런, 융통성이 있다 없다 없다 이런 그런 어떤 부분이 나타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목생화를 못하면은 목극토를 한다.
못 된다.
뭔가 한 가지는 못하면은 뭐 한 가지는 잘한다 이렇게 이제 얘기해 줄 수가 있겠죠.
네.
예. 예, 알겠습니다.